이제 저희 인사 안 드려도 저희가 누군지 다 아시죠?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한국산업기술평가관리원의 푸름입니다.
네, 정보기획팀의 김영훈입니다. 자주 묻는 질문 중에 하나인 참여연구원의 과학기술 등록 번호에 대해서 조회와 발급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할 수 있는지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저희 연구과제를 수행하시려면 참여연구원으로 등록을 하셔야 되는데 필수 조건이 과학기술인 번호가 꼭 있으셔야 됩니다. 그죠?
네, 맞습니다.
예, 법인 휴대폰이 아니라 개인 휴대폰을 이용을 해서 등록을 해야 되는 부분이 또 있잖아요.
네.
예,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김영훈 전님이 안내를 드릴 예정이시죠?
네.
<laughs> 그럼 한번 따라가 볼까요?
네, 함께 화면 보시죠. 그죠? 그죠? 예전에 발급을 했는데 뭔지 모르겠다. 한번 조회를 해볼 때 이 메인 화면에 우측 가운데쯤에 이 버튼을 눌러주시게 되고요. 내용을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번호 조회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본인의 과학기술인 등록 번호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참여연구원을 등록을 하실 때 가장 부닥치는 난관 중에 하나가 과학기술인 등록번호를 이제 입력하는 부분입니다. 먼저 지금 보이시는 등록번호 검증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다음과 같이 팝업 창이 하나 나오게 됩니다. 등록번호를 모르시는 분들이 휴대폰 인증을 통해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과학기술인 등록번호 조회 뭔지 모르시는 분들이 이제 많으신데요. 이미 과학기술인 등록번호를 알고 계신 상태에서 굳이 휴대폰 인증을 통하지 않고 인증을 진행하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이 가운데 있는 발급이라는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발급을 하기 위해서 이제 뭐 약관 동의가 있습니다. 내용들을 확인을 하시고 개인정보에 동의하신 다음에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고요. 본인 확인에서는 휴대폰 인증이나 이제 아이피 인증 두 가지 방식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휴대폰 인증으로 제가 한번 신청을 해 보도록 할게요. 약관에 대한 동의와 함께 성명, 다음 단계로 이제 실명 확인이 됐다고 하면서 이제 정보가 나오게 되고요. 여기서는 이제 뭔가 사진을 등록을 할 수도 있고요.
이제 최종적으로 이제 신청 완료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제 아마 발급을 받으실 수가 있게 될 겁니다. 그래서 그 발급된 개인정보, 발급된 과학기술인 등록번호를 가지고 저희 참여연구원 신청을 하실 때 인증 처리를 하시면은 문제없이 되실 겁니다.
자, 어렵지 않으시죠? 김영훈 원장님 설명드린 대로 따라가기만 하시면 엔티아이에스에 접속하셔서 과학기술인 번호 발급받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자, 김영훈 원장님, 혹시 이 영상 관련해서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으신가요? 구독자분들께?
네, 구독자분들께서는 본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와 구독, 댓글을 남겨주시게 되면은 저희가 확인하고 더욱 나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
혹시 당부드릴 말씀이 있으신가요?
네, 따로 당부드릴 말씀은 없고요.
왜 없어요?
네.
<laughs>
제 사이트 아니라서.
아, 이거 잘라줘.
네. 아, 저 갑자기.
<laughs> 아, 갑자기. 응.